자, 얘들아, 오늘 이번 시간에는 우리 계속해서 혁명에 대해서 계속해서 하는 건데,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147쪽에 있는 산업혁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살펴보자. 산업혁명입니다. 칠판에 적은 것처럼 산업혁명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 건데, 자, 먼저 우리 첫 번째, 그럼 산업혁명이라는 이 말 자체가 무슨 말인지 같이 요 개념 정리부터 먼저 같이 정리하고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혁명이란 뭐냐면 기계 발달, 그 다음에 기계로 인해서 새로운 기계로 인해서 기술이 좋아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산업상에 아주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데 이걸 우리가 산업혁명이라고 한다. 자, 기계의 발달과 기술 혁신으로 인한 산업상의 획기적인 변화를 산업혁명이라고 한다. 일단 개념 정리의 산업혁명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러한 산업혁명은 두 번째, 어디서 먼저 시작이 되었는지 두 번째 개념. 자, 바로 영국에서 가장 먼저 시작이 되었고, 그러면 영국에서 세 번째, 영국에서 가장 먼저 시행될 수 있었던, 영국에서 가장 먼저 산업혁명이 시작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인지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 별 3개, 4개, 5개 이렇게 한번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앞으로 와서 산업혁명에 대해서 우리 하고 있고요. 산업혁명이라는 뜻은 기계의 발달과 기술 혁신으로 인해서 산업상의 획기적인 큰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걸 산업혁명이라고 한다고 했고, 그것의 시작은 영국에서 시작이 되었고, 그렇다면 오늘의 첫 번째 포인트 주제, 그러면 도대체 영국이 어떤 상황이었길래 산업혁명이 가장 먼저 시작될 수 있었을까? 그걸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개로 같이 한번 정리해보자. 쭉 선생님이 살펴볼게요. 첫 번째, 영국은 일찍부터 모직물 공업이 발달해서, 모직물 공업이라는 것을 발달해서 뭐를 만들어서 뭐 하는 겁니까? 판매하겠죠? 그럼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뭐가 된 거야? 자본을 축적해 나갈 수 있었다. 쉽게 얘기하면 돈을 모을 수 있었다. 돈을 쌓아갈 수 있었다. 돈이 있네? 다음 두 번째, 또한 영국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자, 계속해서 우리 지난번 영국혁명 얘기했었던 시민혁명, 혹시 기억이 날까? 바로 청교도 혁명과 그 다음에 명예혁명을 거치면서 청교도 혁명, 명예혁명을 거치면서 그것이 지나면서 자, 두 번째, 돈을 쌓아갈 수 있었고, 두 번째, 정치적으로 안정을 가져올 수 있었고, 다음 세 번째, 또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새로운 항로, 신항로 개척 이후에 적극적으로 해외 식민지 개척에 나선 영국. 그래서 실제로 그 해외 식민지를 통해 가지고 해외 식민지로부터 원료를 공급받고, 그래서 원료 공급지와 그 다음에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상품 판매처를 확보해 나갈 수 있었다. 그래서 원료 공급지, 상품 판매처를 확보해 나감으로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생산이 가능하고 생산을 통해서 돈을 벌고 그 돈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계의 발달, 기술 혁신, 산업상의 획기적인 변화를 계속 이끌어낼 수 있었다. 그래서 영국에서 가장 먼저 산업혁명이 진행되어 나갈 수 있었다. 그러면 이것만 있었느냐? 또 있었다. 네 번째, 바로 석탄, 그 다음에 철 등의 우리가 흔히 지하에 있는 자원이라고 해서 지하자원, 그래서 자원이 풍부했다. 지하자원이 풍부했다. 석탄, 철 등의 지하자원이 풍부해서 이와 같은 지하자원을 원료로 해가지고 기계를 돌리고, 그 기계를 어디서 돌려? 공장에서 돌려서 기계를 이용하다 보니까 대량으로 생산해 나갈 수 있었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돈을 모을 수 있었고, 그래서 산업혁명을 지속적으로 먼저 시작하고 가장 지속적으로 오래 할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 있었다. 그러면 요것만 있었느냐? 마지막 다섯 번째, 결국에는 공장에서 기계를 돌리고 그 다음에 이런 물건을 만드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누구야? 일하는 사람들. 바로 유식한 말로 노동자들, 뭐 노동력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지. 그래서 얘들아, 그 당시에는 농촌 인구가 도시로 도시로 많이 이동해 가면서 도시로 인구가 많이 몰리겠지. 그러면 농촌이 아닌 도시 인구가 증가하고, 도시 인구의 증가는 뭘 얘기할까? 바로 일할 수 있는 풍부한 노동력을 제공하고 노동력을 확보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야. 일할 수 있는 사람들. 자, 그래서 1, 2, 3, 4, 5 다섯 가지가 바로 영국에서 가장 먼저 산업혁명이 시작될 수 있었던 이유가 되는 거고, 자본을 모을 수 있었고, 정치적으로 안정되었고, 그 다음에 식민지 확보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원료, 그 다음에 그걸 만들어서 상품을 판매해서 돈을 벌 수 있고, 그리고 각종 지하자원이 풍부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일할 수 있는 노동력들이 충분히 공급됐다. 노동력을 확보해 나갈 수 있어서 여러 가지가 다 갖추어져 있었기 때문에 영국에서 가장 먼저 산업혁명이 시작될 수 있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영국에서 가장 먼저 시작된 산업혁명, 어떤 모습으로 산업혁명이 전개되어 나갔을까? 방금 뭐라 그랬지? 전개되어 나갔을까? 그래서 세 번째 주제는 바로 산업혁명의 전개라는 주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자. 그 시작은 영국, 그리고 가장 먼저 시작될 수 있었던 그 배경, 그 다음에 이런 배경 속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산업혁명이 진행되어 나갔을까? 자, 첫 번째, 면직물 공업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었다. 면직물 공업에서 시작이 되었다. 전개되었다. 시작되었다. 그러면 공업이니까 요거를 면직물을 만들 수 있는 기계가, 새로운 기계의 발명과 그 기술 혁신을 통해서 아까 처음에 적었던 것처럼 그 기계가 뭐가 있었냐면 방직기, 방적기, 방직기. 방적기는 실을 뽑는 거, 방직기는 실을 짜는 거. 실을 뽑고 그 뽑은 실을 가지고 서로 짜가지고 옷감을 만드는 면직물. 알겠지? 우리 옷감 만드는 거. 실을 이렇게 엮어가지고 결국에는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적기는 실을 뽑아내는 거고, 방직기는 그 실을 짜는 거고. 알겠지? 그렇게 해서 면직물 공업에서 시작된 영국의 산업혁명 시작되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또 이러한 면직물 공업이 발달하는 데 있어서, 즉 기계를 발명하고 기계가 발달하고 그 기계를 통해 가지고 물건을 생산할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그리고 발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증기기관의 개량. 그래서 이 증기기관을 통해 가지고 바로 이것이 뭐가 될 수 있냐면 바로 이 기계의 방적기와 방직기의 동력으로 활용될 수 있었기 때문에. 동력은 무슨 말이지? 움직이다 동자, 움직이다 동자, 힘력자. 그러니까 움직일 수 있는 힘. 우리가 흔히 어떤 말로 표현하면 될까? 에너지.
그렇죠? 무슨 에너지? 기계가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 어떤 기계? 방적기, 방직기라고 하는 이 기계가 움직일 수 있는 힘, 에너지를 제공하면 이 기계를 계속 돌릴 수 있거든. 그러면 돌리는 만큼 물건을 생산하고 생산한 걸 가지고 판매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잖아. 바로 그것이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증기기관, 증기기관 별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증기기관을 통해 가지고 기계가 움직일 수 있는 힘을 확보하고 24시간 하루 종일 계속 돌려가면서 물건을 생산하고 판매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전에보다 계속해서 많이 찍어낼 수 있어. 그래서 어떻게 표현한다? 대량 생산 체제가 가능했다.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이 가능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다. 자, 영국에서 시작되었고 다양한 배경 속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은 면직물 공업에서 방적기, 방직기라는 새로운 기계, 그 새로운 기계는 바로 증기기관, 에너지가 돼서 대량 생산까지 가능해지는 좀 이렇게 점점 점점 발달해가는 모습이라는 얘기겠죠. 그런 식으로 진행되어 나갔던 산업혁명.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됨으로 해서 자, 또 별표, 또 세 개. 그래서 이와 같은 증기기관이 에너지 동력으로 이용되면서 전에는 실을 뽑고 실을 짜고 이걸 다 어디서 해? 집에서, 집 가짜, 집 안에서 가내, 그리고 손숫자, 그래서 가내 수공업. 자, 전에는 옛날에는 집 가짜, 안내자, 손숫자, 그래서 집 안에서 손으로 다 이렇게 짰던 그와 같은 가내 수공업에서 이제는 그렇게 안 하고 어디서? 공장에서 기계를 들여놓고, 그렇지? 공장에서 기계를 들여놓고 증기기관 에너지 동력을 이용해서 하루 24시간 계속 생산이 가능한, 대량 생산이 가능한 무엇으로? 공장에서 만드는 공장제, 공장의 기계를 이용해서 만드는 공장제 기계공업으로 발달하게 되었다. 오케이? 자, 가내 수공업에서 공장제 기계공업의 모습으로 발달하게 되었다. 뭐? 결론적으로 다시 빨간색, 증기기관의 등장은, 증기기관의 사용은 이것이 강력한 에너지가 됨으로 해서 이와 같은 기계들을 공장에 들여놓고 이루어지는 공장제 기계공업으로의 발달. 그러면 대량 생산 체제는 더욱더 이루어질 수 있겠고, 그만큼 산업혁명은 더더욱 전개, 확산, 발달해 나갈 수 있는 거겠죠. 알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또 있다. 바로 교통수단의 발달. 교통수단의 발달. 교통의 발달. 교통수단은 뭘 얘기하는 걸까? 그래서 증기기관의 등장으로 인해서 바로 증기기관을 활용한, 그것을 에너지로, 그것을 동력으로 활용한 증기기관 차. 뭘까? 증기기관차. 바로 교통수단의 대표적인 거 철도야. 철도의 건설. 그 다음에 증기기관을 활용한 증기선. 선. 선은 뭘까? 선, 배, 선박, 배를 얘기하는 거지. 배. 그치? 철도와 그 다음에 선박의 등장. 이거는 이 교통수단은 뭘까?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나르는 운송수단이겠지. 물론 사람들이 이용할 수도 있지만 사람과 더불어서 대량으로 만든 것을 철도와 배에 실어서 판매할 수 있는, 운송할 수 있는 수단. 그래서 운송을 통해 가지고 이거를 판매해서 돈을 버는, 그렇지? 그런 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 교통수단의 발달은 산업혁명을 더더욱 발달시켜 나갈 수 있었다. 다섯 번째, 그럼 뭐가 있을까? 교통 말고 바로 통신수단. 통신수단의 발달. 그러면 통신수단은 뭘 얘기하는 걸까? 바로 전화. 때마침 전화도 등장하게 되면서 전화를 통해 가지고 뭐 물건을 시킨다고 할까? 연락할 수 있는, 그리고 주문하고 배송하고, 지금하고 똑같은 것 같아. 그래서 대량으로 만든 거를, 그렇죠? 철도와 배를 이용해서 대량으로 운송해서 그거를 판매하고, 근데 이거를 어떻게? 전화를 이용해서 이와 같은 통신수단의 발달도 이와 같이 대량으로 공장제 기계공업이라고 하는 대량 생산 체제를 통해 가지고 산업혁명을 더더욱 발달, 전개시켜 나갈 수 있었던 상황이었다. 알겠죠? 다시 한번, 산업혁명은 기계 발달, 기술혁신, 산업상의 획기적인 변화, 그래서 그걸 산업혁명이라고 한다. 영국에서 가장 먼저 시작될 수 있었던 배경 5가지 한번 살펴봤고, 그렇게 시작된 산업혁명이 어떠한 모습으로 구체적으로 진행되어 나갔는지, 증기기관의 등장은 엄청난 또 변화를 가져왔다. 가내 수공업에서 공장제 기계공업의 발달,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증기기관차, 증기선이라고 하는 강력한 운송수단의 발달로 인해서 통신수단의 발달까지 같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엄청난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큰 변화를 더더욱 발달시켜 나갈 수 있었다. 마지막, 이러한 산업혁명은 영국에서만 그친 게 아니라 주변의 여러 나라에 확산되어 나갔다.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주제는 산업혁명의 확산. 그래서 나라 이름만 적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주변의 영국을 포함한 주변 대륙, 바로 프랑스, 그리고 유럽의 프랑스, 그 다음에 독일, 그 다음에 러시아, 그 다음에 바다 건너 아메리카, 미국, 그 다음에 아시아의 일본까지. 이와 같이 전 세계를 거치면서 전 세계에 확산되어 나갔던 이와 같은 산업혁명, 기계의 발달과 기술 혁신을 통한 산업상의 획기적인 변화, 산업혁명이 이와 같이 시작이 되었고, 시작된 산업혁명은 영국에서만 그친 게 아니라 주변의 유럽, 프랑스, 독일, 러시아 등의 유럽뿐만 아니라 아메리카의 미국, 아시아의 일본까지 전해져서 전 세계적으로 산업혁명이 확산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었다. 알겠죠? 우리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